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1세대 K3 차량입니다. 1세대 K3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간접 조명 방식의 비노출 엠비언트는 죽었다 깨나도 안 돼요. 그러니까 포기하시고요. 이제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크릴 엠비언트도 작업이 까다로운 차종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크릴 엠비언트를 작업할 때 반드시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아크릴을 정확하게 매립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위에서 봤을 때 돌출이 안 되게끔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공은 꼭 필수입니다. 이제 가공을 하는 만큼 그만큼의 또 흡음 작업이랑 여러 가지를 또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진엘이디는 이제 여러 가지 흡음 작업은 물론이고 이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어 전체에다 지금 신슐레이터 방음까지 다 완벽하게 해드렸고요. 기본 구성은 문짝 4개, 대시보드 하나, 운전석은 안 들어가요. 보조석 하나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추가 구성으로 풋등 1열, 2열, 그리고 회오리 스피커 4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KC 인증된 블루투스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아주 안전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엠비언트는 이제 야간에 켜지도록 작업을 했기 때문에 평상시에 오토 라이트를 사용하시면 야간에 켜지고요. 외부가 어두워지면 켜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낮에 주간에는 이제 꺼져 있습니다. 혹시 주간에 가끔씩 켜고 싶을 때는 그냥 미등 켜시면 켜지고요. 보통 이제 야간에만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엠비언트라는 게 보통 낮에는 거의 크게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낮에도 엠비언트를 쓰고 싶다, 그럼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이제 시동을 걸면 바로 들어오게끔 좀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